정우성 배우가 상당히 애잔하게 느껴졌습니다. 한국 영화 산업이 다시 살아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오티티가 세상을 바꾸는 과정 중에 발생한 한 가지 사건에 불과합니다. 스타가 되는 순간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전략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술하는 당나귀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당나귀입니다. 여러분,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관람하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사를 다룬 영화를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영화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이유에서 생산자의 의도가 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곡이라는 개념에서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천만이 넘었다는 뉴스를 접하고 나서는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영화 시장에서 천만 관객을 달성했다는 건 오백만 명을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누군가가 어떤 관객인가가 반복 관람을 하지 않는 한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입니다. 뭐 영상을 가르치고 산업을 가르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그 정도 영화라면 봐야 할 의무가 생깁니다. 그래서 영화를 봤습니다. 영화를 보니 어릴 적 생각도 많이 나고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태신 장군 역할을 맡은 정우성 배우가 상당히 애잔하게 느껴졌습니다. 영화에서는 외롭게 고군분투하는 모습 때문에 그랬고, 현실 세상에서는 정우성 씨가 처한 상황이 그리 녹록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우성 배우에게는 그야말로 망할 놈의 오티티인 거죠. 얼마 전 정우성 배우는 성시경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동료 영화 배우들을 질타한 적이 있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 영화가 어렵고 극장이 어렵다. 지금 상태에서는 극장을 좀 찾아주세요 라는 당부 구호가 무색하고 염치가 없다. 정우성 배우는 일하다가도 시간이 비기만 하면 극장을 찾아가서 요새 개봉한 영화를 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측면에서 영화 산업이 어렵다는 걸 체감했다는 거죠. 예전에는 예매를 하지 않고 가면 그 영화를 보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새는 현장 예매가 너무 쉬워졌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영화관에 소파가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티켓도 사고 팝콘도 먹고 이러는데 그런 장소 자체에 놓여있던 소파가 다 없어졌더라. 왜냐하면 소파가 있으면 소파 때문에 지저분해지는 그런 공간, 이런 부분들을 청소해주는 용역 인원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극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런 용역을 사용할 수 없을 만큼 힘들더라. 그래서 소파를 차라리 치워버렸다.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영화 산업이 너무 어렵다는 걸 인식하고 나서 동료 영화 배우들에게 한 소리를 한 거죠. 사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일단 영화에 대한 애정이 느껴져서 정우성 배우를 새롭게 봤습니다만 애잔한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야 비교할 수 없는 부러움의 대상입니다만 우성 씨의 바람대로 한국 영화 산업이 다시 살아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영화 시장, 정확하게는 극장 산업이 무너지고 있는 이유를 찾기 위해서는 ott 플랫폼의 기본적인 성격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오티티는 유통 방식의 변화를 만들어낸 유통사업자입니다. 오티티가 제공하는 유통 서비스의 장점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만큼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냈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오티티의 유일한 단점은 작은 화면과 음향시설에 있는데요. 지금과 같이 완벽한 화질을 제공하는 팔십 인치 티비가 양산되는 상황에서 그 화면의 크기라는 건 그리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휴대폰 화면으로 뭔가를 관람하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환경에서는 화면의 크기는 이제 문제가 아닌 거죠. 자, 두 번째, 오티티는 시청 태도를 획기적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몰아보기나 빠르게 감아보기라는 말에 익숙하실 겁니다. 이러한 시청 태도는 감상이라는 용어보다는 소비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미학적으로 감상하고 감동받고자 하는 의도에서 관람한다기보다는 빠르게 소비하고 그 빠른 소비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대화에 참여하는 것, 그것 자체가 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영화 산업의 위기에 코로나십구가 크게 영향을 미쳤다는 데에 저도 반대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 코로나십구는 오티티가 세상을 바꾸는 과정 중에 발생한 한 가지 사건에 불과합니다. 영화 산업의 위기는 코로나십구가 없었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자, ott 특징 세 번째는 오티티는 기본적으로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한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글로벌 오티티라는 단어를 쓰면서 오티티라는 단어에만 방점을 찍는데, 오히려 글로벌이라는 단어가 우리 영화 시장에 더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한국에 서비스되는 순간 한국 영화 시장은 글로벌 시장에 편입된 것입니다. 우리 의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발생합니다. 글로벌 시장을 전제로 하는 비즈니스는 글로벌 스탠다드를 충족시켜야만 한다는 것인데요. 글로벌 스탠다드라는 건 글로벌 소비자의 취향을 맞추는 최대 공약수를 찾아내야만 성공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글로벌 스탠다드의 최대 공약수는 취향, 품질, 장르, 주제, 문화 이런 모든 것이 해당합니다. 얼마 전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독전 투가 개봉했었죠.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laughs> 저는 독전 원은 저 김주혁 배우와의 인연도 있고 해서 극장을 찾아가서 봤습니다. 하지만 독전 투를 제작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 그 영화를 속편까지 만든다고? 뭐 이런 의문이 들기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평을 보고 나서는 사실 좀 놀랬습니다. 영화를 보기 전이었는데요. 표현이 너무 가혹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인데, 같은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끼리 이 정도로 심한 표현을 한다는 건 종래는 없었던 일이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에서 찾아봤습니다. 뭐 역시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한 영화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넷플릭스 오리지널이 아니라 우리가 투자한 영화였다면 평론가분들께서 이렇게까지 심하게 혹평을 쏟아낼 수 있었을까? 그렇지만 독전투라는 영화는 넷플릭스가 한국에서 흥행에 실패했다고 해서 걱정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동남아시아나 남미, 미국 어떤 시장에서라도 독전투의 제작비인 백삼십억 원 이상의 수입만 거두어들이면 넷플릭스는 아무 걱정이 없는 것이죠. 자, 넷플릭스는 어떤 나라의 어떤 소비자가 좋아할 것인지에 대한 예측도 없이 백삼십억이라는 거금을 투자할 만한 회사는 아닙니다. 제가 넷플릭스에 아주 뒤늦게 가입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 작품이 바로 하우스 오브 카드라는 시리즈물인데요. 이 작품은 넷플릭스가 세계 시장을 선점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하우스 오브 카드의 회당 제작비는 사백만 달러, 지금 뭐 한 천삼백만 원 정도의 환율로 계산했을 때 오십억 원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제작비 규모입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 제작비로서는 엄청난 규모의 투자였던 거죠. 자, 넷플릭스가 이러한 위험한 투자를 할 수 있었던 데는 큐레이션 기능이라는 고유의 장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에이아이 기반의 통계 방법론을 활용해서 세계 시장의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장르가 무엇인지, 그리고 스토리나 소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물론이고 어떤 주인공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지, 그리고 적합도가 좋은지 등에서 철저하게 조사를 통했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기획을 했고, 결국은 세계적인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따라서 넷플릭스 코리아에서 투자하는 영화는 국내 소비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충분히 고려한 결과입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오천만에 불과하죠. 넷플릭스 코리아는 내수 시장만을 위해서 영화를 생산하지 않습니다. 글로벌 오티티가 추구하는 글로벌 스탠다드의 개념에는 제작비 규모도 포함됩니다. 영화를 포함한 영상 컨텐츠의 품질을 따지는 기준에는 분단위 제작비라는 개념을 적용합니다. 전체 컨텐츠를 일 분 단위로 나눴을 때 일 분 단위로 얼마의 제작비가 투여됐는지에 대한 개념인데요. 따라서 글로벌 수준의 품질을 맞추기 위해서는 막대한 제작비가 투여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넷플릭스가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글로벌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불가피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촬영 일수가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세트, 카메라, 조명, 음향 등의 제작 부문에서 글로벌 수준에 맞추다 보면 제작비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자, 그리고 특히 출연료하고 원고료가 글로벌 수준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원래 모든 창조산업에서 원고 출연료는 투자되는 제작비 규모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제작비 규모가 큰 작품은 그만큼 원고 출연료가 상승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시장에서는 스타들이 제작비 규모와 비례해서 출연료를 받아가는 관행이 없었기 때문에 제작 시장에 불균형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오티티가 제작하는 영화의 원고 출연료는 국내에서 제작하는 영화에 비해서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야구선수 이정후 아시죠? 이정후가 미국 시장으로 옮기면서 한국 시장에서는 받을 수 없는 엄청난 연봉을 받게 된 것과 똑같은 개념입니다. 따라서 연기자나 작가들은 넷플릭스 영화에 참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합리적인 거죠. 그리고 모든 창조산업 종사자는 스타가 되는 순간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전략입니다. 미국에서 드라마와 영화를 촬영하는 박찬욱이나 봉준호 감독, 그리고 스타워즈 시리즈에 스카웃된 우리나라의 카메라 감독, 미국 영화에 출연하는 마동석이나 박서준 배우 같은 사람들이 모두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세계 시장에 진출해서 큰 돈, 많은 돈을 받은 스타들이 적은 돈을 받고 국내 작품에 출연하는 것을 기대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정리해보면 한국 영화 시장이 위기에 빠진 원인은 글로벌 오티티라는 유통 플랫폼 때문입니다. 첫째, 시청 행태를 혁신적으로 바꿔놓았고, 두 번째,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기 때문에 막대한 투자가 가능해졌고, 그리고 세 번째는 큐레이션 기능을 활용하기 때문에 실패의 확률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또 스타들이 글로벌 오티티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타들은 넷플릭스로 대표되는 글로벌 오티티에서 만드는 영화나 드라마로 쏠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영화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시스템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우성 배우가 아무리 한국 영화를 극장에서 봐달라고 당부하거나 주장한다고 해서 대세는 바뀌기 어렵습니다. 정우성 배우의 진정성은 이번 기회에 충분히 알고 또 응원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성 씨가 애잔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똑같은 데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정우성 배우를 더욱 애잔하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보고 듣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절친 이정재 배우가 받고 있는 출연료 때문인데요. 정우성 배우는 절친 이정재 배우가 드라마 한 편에 얼마를 받는지 알고 있겠죠? 끝.